안녕하세요. 명리학 정해입니다. 일간 갑목이 축월 정재월에 태어나 신령하였고 깔고 앉은 자리 술토 편재라 실재하였습니다. 이외에 천간에 목이 두 개가 더 있어서 일간을 도우니까 득세는 어느 정도 한 사주로 보입니다. 비율로 보면 5대 3이고요. 일간이 좀 신약한 쪽이긴 하지만 그래도 5대 3의 비율의 중간격이면 신약하긴 해도 사주의 대세에 크게 휘둘리지 않는 삶을 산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사주는 천간에 있는 목들이 전부 다 토에 의해서 힘을 빼앗기고 있기 때문에, 토를 깔고 있기 때문에 목은 비록 많긴 하지만 3개 이상이면 많다 말씀드렸죠. 삼목이 모여있긴 하지만 실속은 없다고 봅니다. 따라서 이 사주는 많은 토의 세력, 오토의 세력에 좀 휘둘리게 되는, 결국 재다신약의 사주로 판단해야 합니다. 팔자에 금과 수와 화는 나타나 있지 않고 이 사주는 목과 토가 두 가지 오행으로만 이루어진 것이 특징입니다. 재다신약의 사주는 남돈을 벌어다 주는 사주이고, 만약 남명이라고 한다면 배우자가 능력이 있긴 한데 좀 공처가 스타일로 살아가게 되겠죠. 이 사주는 더군다나 정재와 편재가 혼잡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여자 저 여자에 휘둘리게 되는 구조입니다. 재다신약의 또 하나의 크다는 특징은 돈을 많이 벌면 아프게 된다는 것도 있겠죠. 목운에 발전했다고 하는 사주입니다. 감사합니다.